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동차의 한 파트 같이 보이는 이런 모델링을 어떤 방법으로 모델링 할 수 있는지, 어떤 명령어들을 사용하면 조금 더 쉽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새 창을 열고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자동차 표면이나 이런 모델링들은 이제 그냥 단순히 이런 polygon object를 이용해서 하는 것보다는 커브를 이용해서 해주는 게 좋은데요. 그거는 이제 편집하거나 이럴 때 조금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polygon object가 아니라 커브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명령어에 보게 되면 커브가 있고요. 커브에 이제 EP curve tool, CV curve tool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통 쓰이는 게요. 전 개인적으로 CV 커브 툴이 더 괜찮아서 CV 커브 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V 커브 툴과 EP 커브 툴은 control vertex와 edit point라고 하는 그런 서로 다른 그런 형태의 방식의 그 커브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그려지는 방식이 달라요. 아무튼 자동차의 옆면에 그런 커브를 한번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면에 매끄러운 표면을 점 여러 개를 찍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제 표면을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봤을 때 형태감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X키를 이용해서 이 grid snap, 그래서 가운데에서부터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CV 커브 툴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기본 설정은 최소 4개 점 이상을 찍어야지만 커브가 생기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선을 그려줬습니다. 차의 옆모습에서 보여지는 이 커브 한 라인과 그 다음에 이 표면을 형태감을 따라가는 profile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옆으로 조금 이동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 앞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에도 형태감이 조금 다르다라고 하면 앞에 있는 이 object를 복사해서 뒤쪽으로 옮겨서 배치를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ide view에서 조금 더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표면을 만들기 위한 커브를 배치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 좌우 대칭을 위해서 커브를 복사를 좀 해주도록 할 텐데요. 여기 있는 커브를 복사해서 반대쪽으로, 스케일 여기는 translate x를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되게 되고요. 뭐 지금은 일직선이라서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커브의 translate x 값, 뭐 이거 조금 마이너스 값을 주게 되면 정확하게 반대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도 복사를 해서 컨트롤 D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복사해서 스케일 X를 마이너스 1 하게 되면 이렇게 대칭되는 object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커브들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령어, 어떤 명령어 사용할 거냐면요. Surface 메뉴에 birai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할 텐데요. birail. 이 birail이라고 하는 명령어는 한 개나 두 개나 세 개 이상의 profile, 이런 형태의 profile과 두 개의 레일 따라가는 이 profile 따라가는 이 레일이 필요한 그런 조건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사용을 하도록 할 건데요. 그걸 이제 위해서 이런 작업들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이 profile이 두 개의 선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선으로 우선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object를 선택을 하고요. Surface에, 커브에 attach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Attach. Attach를 이용하게 되면 두 개의 선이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뭐 기본 옵션으로 합쳐도 되고요. 만약에 기본 옵션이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 옵션에서 조정을 해주면 되는데, 뭐 이거는 합쳐지는 방식에 대한 거, connect라는 것과 blending. Connect는 점과 점을 정확하게 유지하면서 맞춰지는 거고요. Blend는 부드럽게 이 연결 부분을 이어주는 겁니다. Blend가 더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keep original 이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해놓게 되면 원본 커브가 남고 새로 하나의 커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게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걸 체크를 하고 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의 커브로, 두 개의 커브가 하나의 커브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게 생기게 되고요. 이렇게 두 개의 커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선 attach curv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두 개의 커브를 하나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이제 birail을 이용할 텐데, birail 1 tool, birail 2, 3 플러스 2의 차이점은 profile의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Profile 개수가 만약에 한 개다, 여기는 profile이 한 개다라고 하면 birail 1 tool을 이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개다 그러면 profile 2 tool을 이용하면 되고요. 3개 이상이다, 여러 개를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땐 이제 3 플러스 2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3 플러스 tool은 조금 사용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이거는 이제 profile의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profile의 개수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엔터키를 쳐서 여기까지가 profile이다 라고 알려주고 나머지 두 개의 rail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나머지 birail 1과 2 tool은 선택한 순서에 따라서 정해지게 됩니다. 먼저 profile 선택을 해주고 나머지 두 개가 birail이라고 하는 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럼 지금은 이제 profile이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이용할 텐데 그 두 개를 이용하기 전에 이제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커브와 여기 있는 이 커브가 서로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게 되면 이 birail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적용을 profile 두 개 선택하고 rail 두 개 선택하고 해도 이렇게 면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profile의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좀 딱 해줘야지만 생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undo를 해서 여기 있는 이 커브들 붙여주도록 할 텐데요. 전체 커브들을 선택을 하고 F9번을 누르게 되면 모든 object의 vertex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ontrol vertex를. 그래서 가장 끝 부분에 있는 이 커브를요, V라고 하는 snap을 이용해서 이렇게 요 끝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V 이렇게 마찬가지로 가장 끝점을 선택해서 profile에다가 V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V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각 점의 끝들이 다 이제 붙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birail tool 두 개의 profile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rail을 선택한 다음에 엔터키를 치게 되면 이렇게 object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약간 시커멓게 되는 거는 이제 면의 방향성이 뒤집혀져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surface, lighting에 보게 되면 two side lighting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만들어진 게 지금은 NURBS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만약에 이제 polygon으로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옵션에서 polygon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옵션 geometry NURBS polygon이 있고요. 여기 component point를 하게 되면 아주 간단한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지금은 이제 순서대로 커브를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적용이 됐던 부분입니다. 4개의 선만 이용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여기 있는 이 커브를 다시 선택을 하고요. 변형을 하게 되면 그대로 이렇게 변형이 따라가게 됩니다. 이렇게요. 아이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변형이 따라가게 됩니다. 커브를 선택하고 이렇게 변형하게 되면요. 그럼 훨씬 적은 점으로 이렇게 많은 점을 컨트롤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여기는 이 geometry는 이 history가 남아있는 한 history를 이렇게 smooth를 준다고 해도 동일하게 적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변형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적은 점으로 하게 되면 이제 장점이 매끄러운 면이나 이런 부분을 표현하기가 좀 쉬운 부분이 있어요. 많은 점이 많을수록 이렇게 매끄럽게 만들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게 되면 조금 더 편하게 형태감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히 만들어 줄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자동차 모델링이나 이런 것들 할 때, 도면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 훨씬 더 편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자동차라고 하면 여기 있는 커브를 선택을 해서 여기 앞부분이 약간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태감을 커브를 이용해서 하게 되면 아주 어렵지 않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더 넓히고 싶다라고 하면, 물론 나중에는 최종적으로는 여기 있는 이 polygon을 변환을 하겠지만 그 전까지 기본 형태 잡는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 훨씬 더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나중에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선택해서 이제 변형을 해도 돼요. 그런 것들은 나중 문제고요. 기본 형태 잡기에는 이게 편한 방법일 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이제 birail tool, 그 다음에 사용했던 게 커브의 attach라고 하는 명령어였습니다. 이걸 이용하게 되면 자동차 모델링 할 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